안녕하세요. 일 분 닥터 윤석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친구들 쌍수는 다 잘 됐는데 나만 왜 이래요? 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잘 되면 같은 병원에서 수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같은 병원에서 수술했다고 같은 쌍꺼풀이 되지는 않습니다. 사람마다 피부의 두께, 처진 정도, 눈 뜨는 힘, 눈의 크기와 위치 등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환자 개개인의 차이를 고려하지 않고 똑같은 방법으로 수술을 하거나 개인마다 각자 다른 눈의 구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경우에는 같은 방법으로 수술을 했어도 예상치 못한 쌍꺼풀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일 대일로 직접 원장님과 상담을 받고 본인에게 맞는 솔루션을 찾는다면 모두 예쁜 쌍꺼풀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일 분 완성 일 분 닥터 윤석호 원장이었습니다.
예뻐지고 싶어? 바비톡에게 물어봐. 뷰티는 바비톡.